하나님께 묻는 삶. 에서와 하갈의 그늘에서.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는 말씀을 읽을 때마다 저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어떻게 미워하실 수 있을까? 그 순간 저는 하나님 안에서도 누군가는 선택받고 누군가는 외면당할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서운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랑받은 야곱이 아니라 외면당한 에서 같았습니다. 저는 하갈과도 같았습니다. 사라는 자유인이고 축복받은 여인이지만 하갈은 종의 신분으로 멸시받고 쫓겨났던 여인입니다. 저는 그 하갈이 더 제 모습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하갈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졌고 그녀의 외로움과 억울함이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제 마음 깊은 곳엔 말로 다 할 수 없는 열등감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누구에게도 특별한 사랑을 받아본 기억이 없었습니다. 따뜻한 관심을 진심으로 느낀 적도 거의 없었습니다. 나는 그렇게 사랑받지 못하는 자리에 늘 서 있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저는 에서였고 하갈이었습니다. 그런 저를 하나님께서 바라보신다는 사실은 도무지 믿을 수 없었습니다. 왜 저입니까? 왜 하필 저인가요? 나보다 더 반듯하고 더 사랑스러우며 칭찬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왜 저를 부르시고 저를 붙드시는지 도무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런 은혜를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이 제게 임했을 때 그것은 기쁨보다도 두려움에 더 가까웠습니다. 마치 나와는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은 것처럼 은혜는 제게 너무 커 보였고 언젠가는 그 은혜가 내게서 사라질 것 같아 불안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저는 하나님을 거의 알지 못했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지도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도 몰랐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어느 날 저는 선물을 하나 받았습니다. 제 기준으로는 너무 비싼 화장품이었고 제가 쓰기에는 부담스러울 정도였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하나님, 누구에게 주면 좋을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써. 그건 너를 위한 거야. 괜찮아요. 저는 필요 없어요. 나는 네게 좋은 것을 주고 싶단다. 그러니 그건 내 거야. 그 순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저보다 다른 사람을 우선하신 적이 없다는 사실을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다른 이에게 주라고 하신 적도 없었고, 내게 벅찬 부담을 지우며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라고 하신 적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늘 먼저 내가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내가 좋은 것을 먹고 평안하게 쉬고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기를 바라셨습니다.
그건 내가 알던 하나님과 너무 달랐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있는 것을 더 힘든 사람에게 주라고 하시는 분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좋은 걸 가질 때마다 죄책감이 따라왔고 무언가를 누리는 게 부당한 특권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괜찮아. 네가 써. 그건 내 거야. 힘들면 안 해도 돼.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충분해. 너무 애쓰지 마. 그리고 오늘은 일찍 자. 그분은 그렇게 말씀하실 뿐 아니라 작고 사소한 일까지 세심히 살피시며 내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작고 보잘것없는 순간에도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제야 저는 조금씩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의 큰 문제뿐 아니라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아주 작은 것까지도 배려하시는 분이시라는 걸요. 나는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두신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이렇게까지 아끼시는군요. 그렇다면 저도 저 자신을 조금은 사랑해도 되겠지요. 괜찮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미국 보스턴에 살던 시절 고등학생이던 제 아들의 친구 중에 콴이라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조용하고 진지한 성품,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신실한 청년이었습니다. 제 아들은 늘 콴을 존경하며 말하곤 했습니다. 그의 말투, 행동, 기도하는 태도 하나까지도 특별하게 느껴졌다고요. 어느 날 아들이 저에게 이야기 하나를 전해주었습니다. 콴이 음악 콩쿠르에 첼로로 출전했는데 아쉽게도 수상하지 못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아들은 그에게 위로의 말을 건넸다고 했습니다. 열심히 준비했는데 많이 속상하지? 그런데 콴은 뜻밖의 대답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괜찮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괜찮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놀랐습니다. 어떻게 고등학생 아이의 입에서 그런 고백이 흘러나올 수 있을까? 결과의 아쉬움을 담담히 받아들이고 낙심하지 않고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힘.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 하나에서 비롯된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과연 나에게도 그런 고백이 가능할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유 하나로 모든 아쉬움과 고통을 견뎌낼 수 있을까? 솔직히 말해 저에게는 그 말이 아직 멀기만 느껴지던 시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돈이 필요했고 사람들의 인정이 필요했고 때로는 성취감이 사랑보다 먼저였던 때였습니다. 기도 중에도 이런 말이 입에서 흘러나오곤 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사랑하시는 건 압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사랑보다 문제 해결이 더 시급합니다. 그때의 저는 사랑보다 다른 것을 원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사랑보다 손에 잡히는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콴의 고백은 오랫동안 제 마음을 울리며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신에게 질문했습니다. 나도 언젠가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결과가 좋지 않아도, 모든 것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내 삶이 흔들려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까? 괜찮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언젠가 저도 그 말을 망설임 없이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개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다. 어느 날 한 자매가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오랜 세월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이었고 결혼 생활도 수십 년째였지만 그 안에는 감춰진 깊은 고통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가정을 돌보지 않았고 생활비도 제대로 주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언어로 자매의 마음을 할퀴고 짓밟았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이유로 묵묵히 참고 견뎠습니다. 여러 번 이혼을 생각했지만 마음 한편엔 늘 이런 두려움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혼은 하나님 앞에서 죄가 아닐까? 믿음의 사람이라면 끝까지 참아야 하는 것이 아닐까? 성경 말씀 앞에서 자신이 죄를 짓는 것이 아닐까? 그 두려움이 그녀의 발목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으로 함께 아파하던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더 이상 내 자녀가 아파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 이혼해도 된단다. 그 음성은 너무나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율법의 조항 위에 앉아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회복을 원하시고 자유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억눌린 삶이 믿음의 길이라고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저는 그 말씀을 곧바로 자매에게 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가 나중에 후회하게 될까, 혹시 그 책임을 제게 돌리게 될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고통을 알고 계세요. 그분은 무조건 참는 것만이 믿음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자유하게 하시는 사랑입니다. 하지만 그 선택은 온전히 그녀의 몫이었습니다. 그녀는 결국 이혼하지 않겠다고 했고 남편이 언젠가는 변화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녀가 어찌 되었는지 저는 모릅니다. 그 뒤로 저는 오랫동안 이 일을 마음에 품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때로 우리가 생각하는 의로움의 틀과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기준에 따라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만 동시에 고통 중에 있는 자녀의 눈물을 먼저 닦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율법보다 앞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그는 한 시대의 부흥을 이끈 목자였습니다. 성령 안에서 교회를 세우고 수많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한 사람. 능력 있는 주님의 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년 사람들의 시선은 차가워졌습니다. 그의 선택이 교계의 기대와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온갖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그때 저는 하나님께 그가 죄를 지은 것인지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를 사랑한다. 나는 그가 어떤 마음으로 나를 섬겼는지 알고 있다. 그러니 너희는 그에 대해 왈가왈부하지 말라. 나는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그를 너무나도 사랑하셨습니다. 제가 그에 대해 묻는 것조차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그에 대한 어떤 기사도 그에 대한 어떤 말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감히 우리가 평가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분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감히 헤아릴 수 없는 깊이와 넓이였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자녀를 사랑하시지만 특히 더 깊이 사랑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자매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제 딸을 사랑하실까요? 그분은 오랜 시간 눈물로 딸을 위해 기도해온 어머니였습니다. 네, 당연하지요. 저는 이렇게 말하려고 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한다. 나를 경멸하는 자를 나는 미워한다. 그 말씀이 들린 순간 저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성경에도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매는 딸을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받고자 다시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딸이 지금 하나님을 외면하고 있어도 그래도 사랑해 주실 수 없나요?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않으시는 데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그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미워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양들을 사랑하지 않는 목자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 한 번은 작은 소도시의 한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은 예배당이라기보다 마치 인테리어가 잘 된 카페 같았습니다. 벽지, 커튼, 장식 하나하나에 세심한 손길이 느껴졌지요. 하지만 그 아늑한 분위기와는 달리 교인들의 모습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은 조용했고 가난해 보였고 마치 무언가에 눌린 듯 교회 뒷자리 한편에 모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이 무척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본교회 성도라면 자기 교회 안에서만큼은 가장 자유롭고 편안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날 초청받아온 미국 목사님은 실제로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안수기도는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맡았습니다. 성도들이 한 줄로 서서 단상 앞으로 나아갔고 목사님은 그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힘없이 뒤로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령의 임재가 아닌 마치 목회자의 체면을 위해 스스로 넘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순간 목회자에게 성도들을 향한 사랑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성도들은 목사의 권위에 눌려 있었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깊은 우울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마음을 그대로 느꼈기 때문이었습니다.
평생을 교회를 섬겼고 원칙 있고 흠잡을 데 없는 사역을 하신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은퇴 후에도 원로 목사로 존경받았지만 그의 마지막은 평안하지 않았습니다. 오랜 시간 병상에 누워 고통 가운데 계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왜 그분의 말년이 이토록 힘들어야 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내 양들을 사랑으로 돌보지 않았다. 그 값이다. 그분은 분명 공정하고 분별력 있는 지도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사랑 없음을 책망하셨습니다. 사역은 했지만 양떼를 품지는 않았고 교회를 관리했지만 아버지는 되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양들을 맡긴 자가 내 마음으로 그들을 돌보지 않는다면 나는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내 양떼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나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다. 하지만 그럼에도 내가 지금 그들을 심판하지 않는 이유는 그들에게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주기 위함이다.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준 계명을 지켜야 한다. 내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다. 양들을 사랑하지 않는 목자가 과연 나를 경외한다고 할 수 있겠느냐? 나는 그들을 미워한다. 저는 하나님의 사랑이 결코 무조건적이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그 사랑을 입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다. 어느 날 한 목사님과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교회 개척이 정말 하나님의 뜻일까요? 네, 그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자 그는 자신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개척할 여건이 되지 않고 그럴 능력도 자신에게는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했기에 응답을 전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편안한 길을 택했습니다. 개척이 아닌 이미 세워진 큰 교회의 담임 목사 자리를 선택했지요. 또 다른 목사님도 있었습니다. 그는 말씀을 능력 있게 전하는 분이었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 속에서 사역도 열매가 많았습니다. 그가 맡았던 청년회는 크게 부흥했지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동역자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았습니다. 결국 그는 자리에서 밀려났습니다. 그는 원통함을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개척의 길을 걷기를 원하셨고 다른 교회에 가서 개척을 위한 훈련을 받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는 개척을 했고 지금도 그는 쉽지 않은 여건 속에서 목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기뻐하고 계신다는 것을. 사람들은 첫 번째 목사님이 더 큰 교회에서 축복된 삶을 살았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누가 더 뜻대로 살았는지가 중요합니다. 겉보기의 성공이 아니라 그분의 부르심 앞에 순종했는지가 관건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외면하는 자가 있고 뜻을 모르고도 그 길로 인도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간섭은 사랑의 표현. 하나님이 어떻게든 당신의 뜻대로 나아가도록 하는 사람이 있고 내버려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하나님은 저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지요. 내가 간섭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내가 그들을 내버려둔 것이다. 하지만 내가 간섭하고 길을 돌이키게 만든다면 그것은 내가 그들을 사랑한다는 증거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간섭한다. 내버려두는 것은 내가 그만큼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령 체험 이후부터 나는 궁금했던 모든 것들을 본물 터지듯 질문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어야 했는지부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한지, 어떻게 되기를 원하시는지. 제가 가장 많이 한 질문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알 수 있는 수준에서 모든 질문에 대답해 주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말씀해 주시지만 결코 억지로 순종하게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순종할지 말지는 온전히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기도 중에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하나님, 왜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지 않나요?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뜻을 강요하지 않는다. 내가 모두에게 자유의지를 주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내 뜻을 알고도 따르지 않으면 그 책임은 분명히 물을 것이다. 그렇다면 차라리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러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뜻에 관심이 없다면 그는 내 자녀가 아니다. 나를 사랑한다면 내 뜻을 알기를 원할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당연히 그분의 뜻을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한다면 그 뜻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뜻을 알게 된 날을 기억하십니다. 알고도 외면하면 심판대에서 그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개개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단체나 조직보다 한 사람의 생명과 고통을 덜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누군가를 억압하거나 희생시키는 쪽으로 흐르지 않습니다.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이유 중 하나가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고난이 찾아오면 이 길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고 쉽게 단정짓습니다. 실패 속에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개인과 단체의 세상적 성공을 위한 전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뜻은 항상 사랑에서 시작되고 사랑으로 완성됩니다. 사랑이 없다면 아무리 신령해 보이는 일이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묻는 삶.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삶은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을 배우는 삶입니다. 그분의 뜻을 알기 원할 때 하나님은 친히 길을 가르쳐 주시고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삶의 유익은 단지 선택의 실수를 피하는 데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삶의 방향이 하나님 안에서 뿌리내리게 하는 축복입니다. 혼란 중에도 흔들리지 않고 실패처럼 보여도 낙심하지 않게 되며 무엇보다 그분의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주님, 이 일에 담긴 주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 질문 속에서 우리는 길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에게 주시는 참된 복입니다. 저는 어떤 일이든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묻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주님, 이 일이 주님의 뜻입니까? 아무리 많은 말씀을 듣고 오랜 시간 기도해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나는 끊임없이 묻습니다. 지금 이 순간 주님은 무엇을 원하시나요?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저는 그분의 뜻을 알기 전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분의 뜻대로 움직였다면 결과에 대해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않습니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는 순종했고 결과는 오롯이 하나님께 맡겨졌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하지만 분명히 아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제가 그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사랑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고 앞으로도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하나님께 묻는 삶을 멈추지 않습니다.